음, 안녕하십니까, 잠꼬대입니다. 네. 여기는 뭐냐면, 하, 참 많이 죽었죠. 여기는 <clears throat> 그 제가 과자 먹으면서 해요. 몽키님이랑 같이 지금 재미삼아 하는 멀티맵인데, 나중에 멀티미, 아, 멀티한다. 몽키님이랑 같이, 응? 은잇? 몽키님이랑 같이 그걸 할 거예요. 멀티, 아, 멀티 생존기 를 할 건데, 일단 그냥 재미삼아 들어와 봤어요. 뭐야, 이님 이거 언제 싸웠어? 재미삼아 싸웠나? 그러면 잠시 영상을 끊고 다시 내 생존기로, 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생존기로 돌아왔고요. 제가 뭐에다 인챈트, 아, 네, 제가 이게 왜 하야 인챈트가 되어 있냐면, 음, 봐봐요. 내 칼이 사라졌죠? 다 칼이? 다이아 칼이? 칼에다 인챈트를 했는데 망했잖아요. 그래서 어쩌다 어쩌다 싶었는데 갑자기 컴퓨터에 모드를 깔려 하는 순간 뭔가를 딱, 딱 바이러스가 뜨는 거예요. 실수로 확인도 안 해보고 아싸 모드다 하면 씹혀서 바로 깔았더니 바이러스가 먹었던 거예요. 그래서 음, 음, 포맷을 해야 되잖아요. 어, 잠시만요. 네, 뭐 좀 하고 왔어요. <clears throat> 아, 아이고 아파라. 네, 포맷을 해야 되잖아요. 네, 제가 마크 파일을 미리 백업을 안 해줬어요. 마크 파일을 미리 저장을 못 해줘서 많이 날라갔거든요. 그래서 일단 농사 짓는 거랑 여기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거까지 다 복구를 했는데 다이아칼은 너무 쓰레기여서 그냥 복구하지 않고 그냥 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씨 뭐하니? 어? 안 설치해지는데? 아, 원래 모퉁이 안 되는구나. 음. 그래서 제가 활을 몇 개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활, 활이랑 실 같, 아, 나무 작대기랑 실이 뭐 다 썼네? 쉣. 아, 실이 좀 더 있어야 되는데. 네, 실을 가지고 지금 옆에 동굴이 있어서 바로 실을 구할 수가 있어요. 실을 가지고, 이게 그 증거임. 이게 실을 가지고 활을 만들고, 그 다음에 으쌰. 이쪽 동굴에 들어가서 렙업을 좀 했어요. 광물도 캐면서. 네, 석탄은 차마 복구가 못하겠다고, 못하겠더라고요. 왜냐면 석탄이랑 redstone을 복구 못하겠더라고요. 요거랑 석탄은 왜냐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고 그걸 꼭 그것까지 법을 써야 하나 하면서, 네, 그거 다 캐면 그것들을 캐고 그 다음에 뭐지? 그럼 뭐지? 뭐지? 까먹었어. 아, 그래. 몬스터를 잡으면서 쉬움을 하고 있었어요. 협곡은 좀 위험한데 그냥 동굴은 괜찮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음. 뭐가 발렸냐면요. 뭐가 발렸어? 뭐, 이게 레벨 이짜리에서 나옴? 나오냐고. 아, 그래. 네, 님들이 의심할까 싶어서 제가 요거 걸린 레벨 삼인가 그쯤에서 나온 걸 확인시키기 위해 제가 비공개 영상을 한 개 찍어뒀어요. 요거. 그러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엔더드래곤 잡을 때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확인하시고 이제 곡괭이에다 발라야죠. 근데 곡괭이 어디 갔어? 곡괭이도 복구 안 시킨 건가? 에이씨, 설마. 아, 곡괭이 여기 있다. 쓸간다. 이제 요것도 복구시켜야죠, 이 곡괭이도. 그러면은 레벨이 필요하니까. <coughs> 아, 재채기 좀 했어요. 아, 코가 간지럽다. 음, 칼을 들고, 어, 몇 개는 넣어놓고, 어디 보자. 곡괭이, 철곡괭이가 방금 보였는데? 아, 없구나. 그럼 끝까지 철곡괭이 만들까요? 좀 렙업도 해야 되니 좀 더 들고 가야. 아이고, 막 가겠네. 나을 것 같다. 열여섯 개만 들고 갑시다. 열여섯 개만. 에. 당근은 열여섯 개만. 됐다. 자, 이제 철곡괭이를 만들고 가죠. 저 옆에 있는 동굴로. 금곡괭이는, 금곡괭이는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
금곡게임 만든 사람은 거의 솔직히 마크 초보자분들이겠죠? 금이니까 철보다 좋을 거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마크 세상에선 그게 역효과죠. 철이 더 좋아요. 철이. 자, 그럼 일단 동굴로 들어가서 다시 레벨업을 해, 해볼까요? 이쪽이 동굴이었죠? 그렇지. 여기를 막아야 되나? 아니네. 제가 최대한 자원을 빨리 구하려고 이쪽에는 안 캐고 저기 협곡에 가서 캤어요. 어, 여기도 연결되어 있네. 월크? 그럼 내가 여기는 한 번도 안 들어왔다는 뜻? 아무튼 레벨업을 위해서 일단 요걸 캐줍시다. 좋군. 아, 물통도 들고 해야 되는데. 앙? 아, 쉣. 돌은 여기서 지급 받읍시다. 잘 있으면 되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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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왠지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사무로 왜 돼 있어? 요 위가 모래밭인가? 음, 요런 데는 뭔가 있을 것 같으면서도 없단 말이야. 봐봐. 헛걸음만 했죠? 안 가본 곳으로 가봅시다. 안 가본 곳으로 가고 싶은데 거의 다 가본 곳이네? 젠장, 그럼 내가 여기 동굴을 찾은 보람이 없잖아. 음, 일단 이쪽으로 들어가서 빨리. 오우, yes. 일단 레벨 일 업이라도 해야지. 다이아 곡괭이를 버리면 안 돼, 일단은. 일단 최대한 좋은 걸로 해야 되는데 밤이 슬슬 돼가지고 이 석탄만 캐고 집에 돌아갑시다. 아니, 동굴에 몬스터가 왜 안 나타나 이거? 분명 쉬움인데. 몰라, 나한테 오히려 좋은 거지 뭐. 뚜뚜루뚜뚜뚜뚜.
뚜두루뚜 뚜두루두. 어? 으니? 예상치 못한 수확이. 앙. 깨저라는 깨저라는 예상치 못한 수확이었다. 좋군. Very very good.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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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일단 레벨 일 업을 했고요. 일단은 자고 나갑시다. 집에 바로 다시 시작하고요. 아, 가죽을 구하러 가야 되는데 가죽이 없네. 아니, 요런 평야 지역이면 소가 많이 잡혀야 정상 아닌가? 여기 물 건너편 평야로 가봅시다. 응? 과자도 먹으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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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지면 더 좋고는 아니고 우리 집 근처에서 해야지. 음, 이쪽 건너편에 가봅시다. 야, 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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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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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뿌아, 뿌아, 뿌, 뿌하, 뿌, 뿌하. 한 대! 흐, 뻑! 뻑! 여기에도 소가 없네. 음? 해가 진다. 야! 아. 해가 진다는 뜻은 몬스터가 나온다는 뜻인데, 일단 밤이 돼도 약간 있다가 몬스터가 나와요. 그럼 일단은 완전한 밤이 될 때까지 기다립시다. 영상 할 것도 없는데 기다리는 거라도 찍어야지. 음... 음? 누군가, 응? 엉키님이에요. 아닌데?
음, 김세현님께 세 시, 오늘 세 시에 월트 한다는데 학교가 마음대로, 어? 재정을 바꿔서 원래 학교가 세 시에 맞춰준다 했거든요. 근데 네 시로 재정을 바꿨어요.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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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안 죽었다 아직. 일단은 집에 들어갑시다. 잠시만요. 일단 물어놨으니까 다시 영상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아프네요. 집에 체력 좀 회복하고 다시 올라갑시다. 음. 아니, 엔더맨 그렇게 아플 줄은 몰랐다, 솔직히. 오, 저기도 엔더맨? 일단 더매니를 피해서 일단 좀비를 불러봅시다. 좀비. 오, 더매니. 더매니. 으, 좀비, where is the zombie? 아까 전에 여기 있었잖아. 좀비야. 좀비야, I need you. 난 너가 필요해. Hey, zombie, where is it? Shit. 엔더맨만 흐드실이 많네. 필요 없을 때만 많고. 아니다. 야. 야. 저 웬만하면 지금 이 생존기를 끝내버리고 싶지만 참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아, 나는 너의 화살을 피하는 자.
어, 어디 보자. 얼마나 박혔는지 보자. 아, 안녕하세요. 내 턱에 두 개나 박혔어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양도 언젠간 필요할 것 같으니까 마크는 무조건 필요한 자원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지 않은 자원이라도 많이 모아둡시다. 어쩔 때 쓸 때도 있잖아요. 잘하면. 일단 레벨 이가 됐고요. 돌아갑시다. 레벨 이면 충분합니다. 자, 일단 먹어주고요. 아, 오늘 할 주제가 왜 이렇게 없지? 어? 방금 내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 크리복의 위협을. 크리뽀 크리뽀 크크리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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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뽁뽁뽁 크크리 뽁뽁뽁 뽁뽁뽁뽁뽁뽁 뿌뿌뿌뿌뿌 뿌뿌뿌뿌뿌뿌 크리뽀 크리뽀뽀 크리뽀뽀뽀. 예스. 자, 이제 전설의 다이아 곡, 다이아 곡괭이에 인챈트를 발라봅시다. 자, 근데 제가 재미삼아 제가 혼자 하는 크리에이티브 맵에서 다이아 곡괭이의 무한 요거를 이용해서 무한을 해봤거든요. 여기 하면 지한테 원래 나오지 않는 거에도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그래서 무한을 해봤어요. 그런데 내구성이 무한이 아니에요. 된장. 낚임. 콜드 파이어. 아, 이건 안 좋은 걸로 나왔고요. 그래도 레벨 이짜리가 핫! 오! 효율 일! 하, 그나마 꽤 괜찮은 거 걸렸네요. 그나마 괜찮아요. 괜찮아. 자, 이제 이것도 인챈트 했으니까, 아야! 음, 음, 이 철 가지고 하지, 할 게 없을까? 잠시만, 이 철 가지고 할 게 없을까 생각해보고 오겠습니다. 이야, 철 가지고 할 만한 게 이리 없어요? 된장. 음, 뭔가가 왔는데, 요.
됐다, 됐다. <gasps> 하나, 둘, 셋! 하. I am a genius. 끼야. 멋지지 않습니까? 위기상에서 하나, 둘, 셋! 바로 죽이다니. 아, 역시 난 천재였어. 얏! 칼건번 연습! 내 머리까지 자르기! 이렇게 보면 더 멋있죠? 음, 일단 좋은 곡괭이가 만들어졌고요. 이 곡괭이는 좋으니까 써야겠죠? 어? Where? 여기 있네? 음, 할 짓이 너무 없는데 너무 오늘은 심심한 영상이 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은 할 짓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음, 어, 어디 보자. 일단은 계속 요거는 하고 있을까요? 소를 두 마리 데리고 와서 교배를 시켜야 되는데 소가 안 나오네. 일단, 아 그래, 소 교배장을 만들어 놓읍시다. 이쪽은 분명히 소 교배장 해도 될 만한 공간이 나올 거야. 어? 아, 밤이라서 그렇구나. 그래, 분명 그럴 거... 야? 내 집 위에 몬스터? 아니, 히어의 몬스터? 없는데? 근처에 몬스터가 있다? 오, 됐다, 됐다. 여기서 에프오를 누르면 우리 위에, 어, 어, 우리 위에 몬스터가 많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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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음. 응? 생겼다, 내 집. 아, 근데 이것 좀 없애고 싶은데? 내가 이거 도대체 어떻게 했지? 이거랑 이거 너무 어려워. 내가 하기엔 너무 부적합해. 음, 무슨 키였을까요? 아무튼 뭐 이거 할 것도 없고, 일단 효율 일이라서 뭔가가 뭐 좀 더 좋다고는 지금 말을 못하겠네요. 여러분한테 느껴지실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별로 좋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단 소교부장은 다음까지 이어서 할 것 같고요. 아, 다이아 곡괭이 요런 데 쓰기에 너무 아까운데? 어차피 뭐 소들은 그래도 잘 살 거야. 네 칸 정도만 해줍시다. 자, 일단 돌로 해놓으면 소들은 새로운 환경에서 잘 자랄 겁니다. 울타리 문은 요거와 요거가 있으면 됩니다. <laughs> 울타리 문을 만들어 볼까요? 제가 뭔가를 좀 센스 있게 만들어 보려 했는데 만들겠어. 그래, 난 센스 있는 사람이야. 센스 있어. I am a sense boy. 자, 소들을 위한 특별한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뚜루뚜뚜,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 뚜둔. 어? 잠시만. 뚜루두, 뚜두두두두. 아니네. 가죽도 두 개밖에 없고 말이야. 난 소들을 위한 착한 사람이 되겠어요. 난 소들을 생각할 줄 아는 착한 마음씨를 가진 잠꼬대라고요. 는 개뿔. 어... 일단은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제가 영상 분량을 삼십 분으로 정해놨어요. 어? 석탄? 이딴 거 필요 없어. 지금 나, 나로서는 중요할 수도 있는데? 아니야. 밑에 동굴이 나올 수도 있어.
뚜뚜루뚜뚜. 그래, 난 소들을 생각할 줄 아는 착한 아이야. 소들아, 이거 맛있겠지? 아, 여기에다 아까운 뼈가루를 쓸까? 아니야, 뼈가루는 필요 없어. 아까워 죽겠다. 됐어, 됐어. 빨리빨리 해줍시다. 어, 잘하면 이 영상 길어질 수도 있겠는데? 한 마리 몇 개 나오지? 두 개? 됐어. 아, 쉣. 네 개밖에 못 만들면 안 돼. 어, 어, 여기 있다. 저기에 몇 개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한, 둘, 셋, 넷, 한, 둘, 셋, 넷, 여덟 개 필요해. 한, 둘, 한, 둘, 한, 둘, 한, 둘, 한, 둘, 한, 둘, 한, 둘. 됐다. 됐어요. 일단 쓸데없는 건 다 집어넣어줍시다. 아, 아, 나중에 할 거니까 일단 쓸데없는 건 맞고. 아니라고 좀 빨리빨리 좀 하자. 잠깐만, 물통, 물통, 물통. 물 길어 나르면 되지 뭐. 빨리빨리 합시다. 길어지면 올리기 힘들어요. 여러분 빨리빨리 좀 합시다. 일단 무한물을 만들어주자. 이번 영상은 빨리 끝날 예정이오니 좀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됐다. 와리가리 몇 번만 하면 돼. 왔다리 갔다리. 얼른 얼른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 다음에 물을 퍼주고, 그 다음에 울타리를 설치해줘요. 이렇게 소들이 물을 마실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엔딩을 찍습니다. 아, 엔딩이 아니라 그냥 마지막을 찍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잠꼬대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굿바이.